안녕하세요. 아이라벨 김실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라벨 봉하미 비잔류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봉하미 비잔류형의 가장 큰 특징은 라벨지를 부착하고 떼었을 때 부착면엔 흔적이 남지 않고 끈적임도 없는 것입니다. 라벨지 표면은 광택이 없는 무광 표면입니다. 색상은 흰색, 파란색, 빨간색 세 가지가 있습니다. PET 재질로 찢어지지 않고 견고합니다. 레이저 프린터 전용지입니다. 자체 색상이 있는 파란색, 빨간색 라벨지는 검정색으로 인쇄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방수 재질로 물과 접촉해도 라벨지 및 인쇄 내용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제품의 특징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떼어낸 라벨지는 보이지 않던 글자 패턴이 나타나면서 라벨지가 손상이 됩니다. 글자 패턴이 보여지는 부분은 색이 떨어져서 투명하게 보이게 됩니다. 라벨지를 떼어낸 부분을 만져보면 끈적임 없이 깨끗하게 제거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다양한 활용 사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라벨지를 부착 후 떼어낼 때 흔적이 남거나 제품에 손상을 주면 안되는 중요 제품이나 고가 제품의 봉인용으로 활용하면 좋습니다. 부착한 라벨지를 떼어내면 피점착면에는 손상이 없지만 라벨지에는 문자 패턴이 나타납니다. 떼어낸 라벨지는 손상이 되어 재사용할 수 없습니다. 반품 방지 등을 위한 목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시설 보안이 필수적인 생산 공장, 연구실 등의 외부인 출입 시에 휴대폰 카메라 사용을 막는 스티커로 활용됩니다. 부착한 후에 떼어내도 아무런 흔적이 남지 않아 카메라 렌즈 부위에 직접 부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벨지의 탈착 여부를 라벨지만으로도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보안이 필요한 곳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다양한 곳에 자물쇠를 채우듯 봉인, 보안 등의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라벨지입니다. 많은 활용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